EBS 수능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미니 테스트 2번 해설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의 문제는 심경변화 문제였고요. 이제 발문은 다음 글에 나타난 아이의 심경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이런 심경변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주인공의 마음을 명확하게 드러내주는 키워드들이 있어요. 우리 글 같은 경우에도 크게 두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각각의 심경과 심경의 변화를 이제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키워드에 초점을 맞춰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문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Outside the airport doors, 공항의 문 밖에서 I confronted, confront 하면은 마주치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confronted 하면은 저는 마주쳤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아. 나는 뭘 마주쳤냐면 the usual, usual 하면은 통상적인 이란 뜻이지. 늘 보통 거기에 있는 이라는 뜻으로 해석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통상적인 뭐냐면 collection 하면 무리죠. 자, 뭐의 무리를 마주쳤냐면요. Of cab drivers, 우리 택시 운전기사 무리를 마주쳤다는 거예요. 여기서 cab은 택시의 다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택시 운전기사 무리들이 보통 이제 공항 출입구에 있잖아. 거기서 이제 방문객들이 오면은 아, 어디까지 가시나요? 얼마에 태워드릴게요? 아, 저희보다 싸게 해드릴게요. 이러면서 흥정을 하지. 그런 통상적인 무리를 마주쳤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통상적인 무리는 어떤 무리냐면 waiting, 기다리고 있었던 무리야. 자, 여기서 waiting은 진행 분사로 쓰인 겁니다. 진행 분사로 쓰여서 우리 기다리고 있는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진행 분사 같은 경우에 앞에 나오는 명사를 해석, 수식해 주는데 여기서는 the usual collection of cab drivers 얘 전체를 수식해 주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냐면 to prey on, 자, 뭐뭐 하기 위해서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겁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냐면 prey on, prey on 하면은 잡아먹다, 등쳐먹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등쳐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자, 누구를 등쳐먹으려고 했냐면 the arriving visitors, 도착하는 방문객들을 등쳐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택시 운전기사 무리죠.
아, 우리 보통 해외여행을 가거나 하면은 이제 그 나라의 물가도 잘 모르고 택시 얼마 주고 타야 되는 건지도 보통 잘 모르잖아. 물론 이제 잘 꼼꼼히 알아가는 사람들도 있잖아. 있지만 뭐 보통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택시 운전기사가 부르는 게 값일 수가 있어. 그래서 등쳐먹으려고 한 명 좀 물어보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기사 무리를 발견한 거죠. 자, 어쨌든 탔어요. 택시 탔어요. 그래서 the cab, 그 택시는요, was like a toaster. 토스터 같았어요. 토스터 하면은 빵 굽는 기계잖아. 그래서 굉장히 뜨거운 기계예요. 그래서 굉장히 더웠나 봐. 자, 어디 위에 있는 기계 같았냐면 on wheels. 바퀴 달린, 바퀴 위에 있는 토스터 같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택시 안에 뜨겁고 너무 더운 그 상황을 유머러스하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And 그리고요, I, 나는 뭐였냐면요, was the bread. 나는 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토스터 안에 들어있는 빵이었어요. 무슨 빵이냐면요, white bread. 하얀 빵이었어요. 근데 어떤 빵이냐면, 뒤에서 지금 우리 수동 분사가 쓰여서 앞서서 나왔던 명사인 bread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process 하면은 가공 처리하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가공 처리된 이라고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And 그리고 또 어떤 애냐면 enriched. Enriched는 우리 영양가를 높이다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우리 여기서의 processed가 ed가 붙어서 수동분사가 쓰인 것과 마찬가지로 enriched도 ed가 붙어서 이제 수동분사로 쓰이고 있으니까 영양가가 높여진 정도로 해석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굉장히 더운 곳에 있었고요. 굉장히 가공 처리가 되고 영양가가 높여진 빵 같았어요. 그 토스터 안에 있는 빵 같았어요. 너무 더웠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다음 문장 가볼게요. My old taxi, 내가 탄 그 오래된 택시는 심지어 되게 오래됐나 봐. 얘는요, move, 움직였는데 어떻게 움직였냐면 slowly, 천천히 움직였어요. 심지어 천천히 가요. 빨리도 안 가요. 자, 어디로 이제 천천히 움직였냐면 into downtown Dar, 달이라는 시내로 천천히 움직였다는 거야. 자, 뭐와 함께냐면요. with 하면은 뭐뭐와 함께라고 보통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택시 타고 가는 얘기니까 누구누구를 태우고 정도로 해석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누구를 태우고냐면 its passenger, 그의. 자, 여기서 it은 택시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택시에 passenger, 승객을 태우고 천천히 시내로 간 거죠. 근데 이 승객은 어떤 승객이었냐면 뒤에서 또 이제 수동 분사가 쓰여서 앞서 나오고 있는 명사인 passenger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bother 하면은 괴롭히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수동 분사로 쓰였으니까 괴롭혀진, 시달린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뭐에 의해서 시달린 거냐면 by heat, 열기에 의해서, 그 더위에 의해서 굉장히 시달린 나, 그 승객을 데리고 천천히 시내로 갔다는 거야. 여기서 시달린이라는 건 되게 힘들고 지친 그런 심정을 표현해 줄 수가 있겠죠. 너무 더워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더워. 자, 우리 다음 문장 가볼게요. What I saw, 내가 본 것은 뭐였냐면요. 여기서 what 같은 경우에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라는 이름을 갖고요. 해석을 해줄 때는 the thing that이라는 의미로 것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본 것은 이렇게 될 거예요. 내가 본 것은 뭐였냐면요. Neither pretty nor inviting. Neither A nor B 하면은 A도 아니고 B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pretty, 예쁘지도 않았고요. Inviting, 마음을 끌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창밖의 풍경을 봤든 뭘 봤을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막 기분이 좋고 막 너무 예쁘다. 어, 어떻게 저렇게 마음을 끌게 생겼지? 이런 심정이 아닌 거야. 지금 그냥 지쳤어. 별로 예뻐 보이지도 않아. 뭐 이런 마음인 거죠. But 하지만요. 그래도요. I praise. 나는요. Praise 하면은 찬양하다라는 뜻이죠. 나는 찬양했어요. 누굴 찬양했냐면 God, 신을 찬양했습니다. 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을 했겠지. 자, 언제 이렇게 찬양을 했냐면 when 뭐뭐였을 때야. We, 우리가 finally, 마침내 arrived, 도착을 했을 때죠. 자, 어디에 도착을 했냐면요. At my hotel, 나의 호텔에 도착했을 때 of choice, 내가 고른 호텔에 도착했을 때지. 그러니까 우리가 도착, 그러니까 가려고 했던 호텔에 딱 도착을 했을 때는 아, 너무 좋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런데 언제까지만 그렇게 신을 찬양했냐면 I saw that. 내가 뭘 봤냐면요. 자, 여기서 접속사.
That이 쓰이면서 이제 saw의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뭘 봤냐면 it was no longer there. 그것이 더 이상 거기에 없다는 것을 봤을 때야. 그러니까 뭐가 없었을 거냐면 내가 원래 가려고 했던 바로 그 호텔 있잖아. 그게 없어진 거지. 그러니까 거기 있어야 내가 들어가서 막 잠도 자고 밥도 먹고 할 텐데 내가 그 호텔이 사라진 걸 본 거예요. 얼마나 당황스럽고 얼마나 속상하고 좌절감을 느끼고 그랬을까. 계속해서 부정적인 감정들만 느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 다음 문장 가볼게요. Minutes later, 몇 분 이후에 we arrived. 우리는 그래도 도착을 했어요. 자, 어디에 도착을 했냐면 at my second choice. 나의 두 번째 선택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호텔이 사라졌다는 거, 내가 원래 가려고 했던 호텔이 사라졌다는 걸 알고 나서는 아, 다른 데라도 가야지 라고 이제 선택을 했을 거야. 그래서 그 두 번째 선택지에 도착을 했다는 거죠. 자, 이때 나 어떤 상태였냐면요. I, 나는요. Was by the time, 그때쯤에 thoroughly, thoroughly 하면은 완전히 라는 뜻이죠. 완전히 cooked, 익었고요. 완전히 익었고요. 자, 누구로부터 익은 거냐면 from the toaster taxi, 그 뜨거운 토스터 같은 택시에서 나는 완전히 익었고요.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고, 그리고 또 어떤 상태였냐면 ready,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뭐가 될 준비가 되었냐면 to be buttered, 버터가 발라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완전 익었고 당장 버터를 발라도 될 것 같은 빵같이 됐다 라고 되게 유머러스하게 내가 진짜 엄청 더웠어 라는 상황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문장으로 가볼게요. At the first hotel, 첫 번째 호텔에서인데, 자, 어떤 호텔에서냐면 뒤에서 that이 생략되고 있고요. 요 that절이 지금 첫 번째 호텔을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호텔인데, I was able to, 내가 뭐뭐를 할 수 있었던 첫 번째 호텔이야. 자, 뭐 할 수 있었냐면 to recognize, 알아차릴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recognize의 목적어 생략되고 있고요. 목적어 생략되고 있었던 걸 봐서 앞서 생략됐던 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그래서 내가 알아차릴 수 있었던 호텔인데 뭐라고 알아차릴 수 있었냐면 as being a hotel, 호텔이라고 알아차릴 수 있었던 첫 번째 호텔이야. 그러니까 그 첫 번째 호텔에 실패를 했잖아요. 그게 없어진 거야. 그래서 이제 다른 데 가야겠다 하고 가는 길에 아, 좀 저거 호텔 같이 생겼는데? 라고 생각된 호텔에서 그 바로 그 호텔에서 나는 어떻게 했냐면 I asked, 나는 요청을 했어요. 누구한테 뭐라고 요청했냐면 my driver, 나의 택시 운전 기사에게 to stop, 멈춰달라고 요청을 한 거야. 그러니까 저 여기서 내릴게요. 멈춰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한 거지. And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요. Quickly, 아주 빠르게 jump out, 뛰어내렸대요. 뭐에서 뛰어내렸냐면 of the cab, 택시에서 제가 뛰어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택시가 너무 더웠던 거야. 그 오래되고 천천히 가기까지 하는 그 택시가 너무 더웠어서 아, 저 호텔 같은데? 라고 보이자마자 택시 운전기사한테 저 여기서 내릴게요 하고 바로 내렸다는 거지. 자, 그 호텔에 뭐라고 써 있었냐면요. Welcome to the Hotel Continental. 호텔 컨티넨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V, toilet and shower. TV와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고요. Across from the railroad station. 그 기차역 건너편에 있고요. Two blocks from the ocean. 바다에서 두 블럭 떨어져 있고요. Six or seven blocks from downtown. 시내에서 6개에서 7블럭 정도 떨어져 있고요. Breakfast included. 아침 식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갖출 거는 다 갖춘 호텔을 찾은 거지. 그래서 이때 내가 어떻게 느꼈냐면 perfect, 완벽하다. 이 호텔 너무 다행이다. 찾아서 다행이다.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I was home at last. 나는요, at last, 마침내 home, 집처럼 편안한 곳을 찾았다라고 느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지문 여기까지가 해석이었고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부분에서는 좀 이제 시달렸어. 특히 그 더위에 되게 많이 시달렸고요. 그리고 또 이제 첫 번째 호텔이 닫았으니까, 자, 첫 번째 호텔이 닫았으니까 부정적인 감정을 많이 느꼈었겠지. 근데 요렇게 하다가 그래도 이제 다른 데 가야지 하고 이동하던 중에 어, 저거 호텔 같은데? 라고 생각된 호텔을 찾았고 거기서 내려서 갔더니 아, 완벽해. 완벽해. 내가 드디어 집처럼 편한 곳을 찾았어. 라고 하면서 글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래서 글의 초반부에는 이제 bother, 시달리는 부정적인 감정이 많이 나타나고 있었고요. 후반부에서는 perfect, 완벽하다라는 긍정적인 감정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앞부분은 부정적, 뒷부분은 긍정적인 심경의 키워드를 선지에서 찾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1, 2, 3, 4, 5번 봐볼게요.
자, 우리 1번 bored. 뭔가 부정적이기는 한데 지루하진 않았을 것 같아. 그래서 부정적이니까 뭐 세모 정도 줄게요. 자, 우리 2번 nervous. 긴장했을 수 있지. 부정적인 감정 들었을 수 있지. 아, 왜 호텔 없어졌지? 이러면서 뭐 긴장했을 수도 있죠. 자, 우리 3번 frustrated. 좌절했을 수 있죠. 너무 더운데 호텔까지 문 닫았어. 되게 속상하고 좌절했을 수 있죠. 자, 4번 confident. 되게 너무 긍정적이야. 자신감이 넘치는 은 아니죠. excited. 너무 신이 나지도 않았죠. 처음에는 되게 시달리고 아, 어떡하지? 좌절하고 이런 감정이 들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후반부 감정 살펴볼게. 자, 후반부에는 긍정적인 감정이 들었습니다. 자, 1번 보면 upset, 화가 났다. 얘는 너무 부정이에요. 자, envious, 우리 부러웠다. 누구 부러워한다는 얘기도 안 나왔고요. 얘도 어떻게 보면 부정적이죠. 자, 우리 3번 pleased, 즐거웠다. 아, 호텔 드디어 찾았다. 다행이다. 즐겁다. 완벽하다. 자, 3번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4번 doubtful. doubtful 하면 의심하는 이니까 너무 부정적이에요. 자, 그리고 5번 disappointed, 실망한, 실망한도 너무 부정적이죠. 그래서 이제 초반부에는 부정적인 감정, 후반부에는 긍정적인 감정이 나타나고 있었고, 걔를 잘 반영해준 3번이 정답이었다 하고 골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문제 해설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